안녕하세요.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. 오늘은 에오니움속 중에서 물듦이 예쁜 아이죠. 어릴 땐 어린 대로 물드는 것이 다르고요. 또 자라면서 목질화 되었을 땐 또 목질화 된 대로 나름 멋스러움을, 독특한 멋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에오니움속 페스티발이랍니다. 이 아이들이 에오니움속 페스티발이거든요. 근데 색감이 다 틀리죠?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애들하고요. 이제 올해 커팅해서 막 새순이 올라온 아이들 여린순하고요. 여린순의 페스티발이고요. 이 아이는
작년에 삽목을 한 마리드 금이랍니다.
연석들이 페스티발이랍니다. 에오니움속이요. 에오니움속 이 아이가 제일 큰 아이거든요. 색감이 진하죠, 그죠? 이 아이는 작년에 커팅했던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제 막 새순이 올라온 아이들이고요. 아직은 뭐 여린 모습이 보이죠. 이 아이는 작년에 커팅해서 심은
마리드 금이랍니다.
색감이 다 틀리거든요. 이렇게 아주 뭐 물듦이 붉은 물, 붉게 아주 적색으로 물들어서 예쁨을 표시하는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새순 일적에는 여린 모습도 있답니다. 이 아이는 완전 목질화가 됐죠. 목질화가 된 에오니움속 페스티발이랍니다. 요즘 한참 성장기라서 색이 많이 빠졌어요. 그죠? 다육이를 키우면서 뭐 목질화 목질화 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목질화가 무엇인지, 목질화를 시키려면 빨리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한 점을 풀어보겠습니다. 다육이를 키우면서 뭐 외대로 키울까, 군생으로 키울까, 뭐 요런저런 생각이 많죠. 뭐 외대로 키우면 외대로 키우는 대로 멋있고요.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면 키우는 대로 군생에 또 독특한 멋이 있죠. 근데 이제 이렇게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는 에오니움 속들은 커팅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. 생장점을 좀 잘라 주어서 세, 생장점에서 새로운 수, 새순이 올라오도록 만들어 준답니다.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도록 만들어 준 다음에는 너무 새순은 여리지나요. 그래서 뭐, 뭐 많이들 말씀하시는 이렇게 목질화 시켜주거든요. 이렇게 줄기가 단단하게 나무처럼 단단하게 만들어 준답니다. 그래 뭐 다육이의 또 다른 멋스러움을 이렇게 챙겨가는 거죠.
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여린 줄기하고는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줄기를 단단하게 만드는 것을 다육이 목질화 시킨다고 한답니다. 뭐 말 그대로 줄기가 나무처럼 단단하게 되는 것을 목질화 되었다고 하죠. 원래 다육식물들은 성장기에는 이렇게 여린 순으로 자라거든요. 이렇게 여린 순으로 줄기가 아주 야리야리한 풀 같은 이렇게 자라거든요. 요거는 성장기 막 이제 새순이 올라올 때는 이렇게 여린 순으로 자라죠. 요 아이도 색감은 뭐 들었지만은 이렇게 여린 순으로 자란답니다. 요거는 아직 목질화가 안 된 거죠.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줄기가, 요 아이는 줄기가 완전 나무처럼 자랐죠. 예, 완전 나무처럼 목질화가 이루어진 아이랍니다. 예, 다 이렇게 어린 뭐 줄기보다는 요 아이처럼 어린 줄기보다는, 그쵸? 어린 줄기보다는 이렇게 단단함이 더 돋보인 목질화가 돼 있는 아이들이 더 오래되고 보기도 좋죠. 그래서 다육식물을 키우는 분들은 대개 다 뭐 목질화를 시킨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목질화 되어 있다. 요 아이를 목질화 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계속 영양분을 공급하고 계속 성장기로 두면 이렇게 그냥 여리게 자라거든요. 그래서 목질화 시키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은 단수시켜서 완전 건조시키는 방법이랍니다. 예, 요 아이는 이제 주목은 작년에 커팅했던 자리인데 주목은 단단해졌고요. 새로운 잎 줄기는 여리여리하잖아요. 요 아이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말려서 키우면 수분 공급이 적고 단수를 시켜주면 이렇게 딱딱한 줄기로 변하거든요. 요거, 요런 거를 목질화 되었다고 합니다. 그게 뭐 목질화 시키는 방법은 단수 시켜 가지고 말려 키우면 아주 바짝 말려서 얼굴이 조그맣게 지면은 이렇게 줄기가 완전 단단해진답니다. 에오니움속 아이들은 뭐 이렇게 외대로 키우는 건 외대로 키우는 대로 멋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군생으로 키워야 예뻐지거든요. 이렇게 군생으로 키워야 예뻐지잖아요. 그래 군생 만드는 방법은 뭐 커팅해서 삽목하는 방식이 제일 빠르죠. 커팅하는 이제 커팅하는 방법은 좀 웃자라게 해서 자르면 좀 편하거든요. 이렇게 완전히 줄기가 이렇게 된 거보다는 이렇게 잎하고 얼굴 끝하고 요 아주 그냥 간격이 촘촘한 아이보다는 이렇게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, 이렇게 잎이, 잎이 줄기에 이렇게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이요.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을 커팅해 주는 게 훨씬 편하답니다. 이렇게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을. 뭐 에오니움속 아이들은 그냥 가위로 커팅해 줘도 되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밑에 잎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커팅해도 된답니다. 그래서 커팅해서 이렇게 잎을 말려서 심으시면 되거든요. 오늘 가위가 뭐 썩 잘 드는 가위가 아니라서 거, 표면이 거친데 이렇게 깨끗하게 됐죠? 이렇게 커팅을 해 주시면 된답니다. 이렇게 성장기에 있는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커팅해 주시면 요, 여기서 자구들이 올라오거든요. 이렇게 커팅을 해 주시면 된답니다. 자구는 요 잎에 꽂기 좋게 잎을 이렇게 다듬어서 한 보름 정도 말려서 보름 정도 말려서 이렇게 심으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요 아이, 요 주변에서 줄기 생장점에서, 요 생장점에서 새순이 올라온답니다. 요 아이가 잘 보이려나요? 그죠? 여기 커팅한 자리 보이시죠? 요 커팅한 자리 줄기에서 이렇게 올라온답니다. 그러니까 요, 요 아이는 두 번을 커팅한 거거든요. 원 줄기 밑에 원대에서 한 번 해주고 자구가 올라온 아이들을 또 한 번 커팅해주면 이렇게 수북하게 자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 아이는 이렇게 원줄기에서 한번 커팅해 주고요. 새순이 올라와 가지고 뭐 세 개에서 네 개 올라온 다음에 한 번을 더 잘라준 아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수북하게 된 거고요. 요 아이는 한 번 커팅해 가지고 목질화 시켜서 키운 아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 더 커팅 해 주면은 완전 수북하게 그냥 뭐 달덩이처럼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요 아이는 두 번, 두 번을 커팅해 준 아이고, 요 아이는 한 번을 커팅해 준 아이랍니다. 에오니움속 아이들은 이렇게 커팅해 줘도 여기서 올라오거든요. 근데 너무 목질화가 돼 있으면 안 올라오고요. 이렇게 여린 잎이었을 때는 또 올라온답니다. 시범 삼아 요런 아이들은 생장점을 놔두고 자른 아이들이고요. 요 아이는 바싹 잘랐죠. 그래 잎이 하나도 안 남기고 올라올 새끼가 안 남기고 바싹 잘랐어요. 근데 에오니움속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도 올라오긴 올라오거든요. 근데 실패할 확률도 있답니다. 그러니까 비교적 에오니움속 아이들을 커팅을 할 적에는 이렇게 좀 웃자라게, 이렇게 여린 잎이 좀 웃자라게 한 다음에 커팅을 해주는 것이 좋답니다.
이렇게 커팅해 주면은 오히려 확실히 올라오죠. 아마 요 아이도 요 옆에서 자구가 달려서 올라오긴 올라올 거예요. 에오니움 속이라서. 근데 한번 뭐 실패할 확률도 있으니까 요 아이들은 어떻게 올라오는지 다음번에 한 보름 지나서 요 커팅한 아이들을 말려 심건, 말려서 심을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커팅한 아이들은 요 아래, 아랫잎을 요렇게 따서 꼭, 꽂기 좋게 딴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말려서, 말려서 올려놓으면 흙 위에 이렇게 심어주면 되거든요. 뭐 요, 요 아이들도 요렇게 요 아이처럼 멋스럽게 한 군생, 군생으로 멋지게 자라려면은 이렇게 한 번 커팅해서 요렇게, 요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. 두 번 커팅해서 되는 아이들이라서 아마도 올해 뭐 멋지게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내년에 한 번 더 커팅하면 이렇게 뭐 아름다움을, 풍성함을 볼 수 있답니다. 오늘은 에오니움속, 에오니움속 중에서 색깔이 곱게 드는 군생을 만들려고 한번 커팅해 봤거든요.
마리드금을.
예, 요 아이들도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생장점에서 새로운 순이 올라온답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 늘 멋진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